연재 복귀를 기다리며 정주행하면 좋은 webtoon 3가지와 연재 복귀 시기까지 알아보자. 첫째, 디펜스게임의 폭군이 되었다. 고전 게임 고인물 유튜버였던 주인공은 극악의 난이도 제국을 지켜라의 망나니 지휘관 에버그린 보네이터로 빙의하며 무자비한 괴물들의 공격을 고인물의 지식으로 버텨내는 webtoon 디펜스게임의 폭군이 되었다는 25년 5월 복귀 예정입니다. 두 번째, webtoon 상남자는 샐러리맨으로 CEO까지 오른 주인공 한유연은 높이 올라가기 위해 모든 걸 포기했지만 잃은 것들에 대해 후회를 하던 중 입사 직전으로 회귀를 하며 자리가 아닌 사람을 챙기겠다는 마음으로 고인물의 사회생활로 사내 정치, 성과, 가족까지 모두 챙기는 오피스 해기물의 정점 상남자는 25년 봄과 함께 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초인 액션물의 새로운 획을 그었던 초인의 시대입니다. 알 수 없는 괴물들이 출현하는 세상에서 그들을 제압할 수 있는 초인 또한 등장한다. 그중 주인공 임강은 정체를 숨기고 초인 활동을 해내가며 정체 모를 괴물들 사이에서 과연 세상을 구할 수 있을 것인가. 독특한 그림체와 설정이 돋보이는 작품으로 25년 상반기 3월을 목표로 복귀를 하신다고 합니다.